중에 기억했네라고. 아직 막을 수 있어. 이제 글렀어. 시간이 없다고. 알제리에서부터 소식이 끊겼잖아. 베르단스크에서 뭐했나, 뭐했나?
이거 참 재밌는 장난감이군.
해제할 수 있나?
스타디움 수색팀 장치를 더 찾아. 가. 폭발할 수 있으니까. 그래, 지진파 감지 폭약이라 거기에 다른 2차 폭탄이 있는 건가? 꽤나 너저분한 걸. 아주 CIA라고 광고하는데.
누가 한 줄 알겠군.
이 개자식 입을 안 여네. 그럼 제대로 갈 수밖에.
너희가 할 일을 내가 대신한 거야. 베르단스크에서 스티치를 반드시 막아야 돼. 당장 풀라고 이거 안 풀어? 널 먼저 치료해야 돼. 이 꽉 물어. 아플 테니까.
16, 23, 8, 14, 22, 18, 7, 11, 14.
애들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다.
베르단스크 전역에서 폭발이 발생했어. 딱 보니까 이 자식이 벌인 일 같은데. 이렇게 이동한다.
미친, 내가 무슨 짓을... 잊어버려. 세뇌됐었잖아. 터진 일부터 수습한다.
해야 할 일이 있다.